여러분, 제가 하고 있는 대결 놀이 재밌겠죠? 오늘은 노리창고에서 풍선으로 종이컵 쌓기 놀이를 할 거예요. 준비물은 종이컵, 풍선을 준비해주세요. 풍선을 후하고 불어주세요. 풍선은 너무 크게 불지 말고 적당한 크기로 불어주세요. 종이컵을 바닥에 두 줄로 세워주세요. 종이컵 수량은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. 이제 풍선을 잡고 꾹 눌러서 종이컵을 하나씩 옮겨서 쌓아보세요. 두 명이 같이 하면 누가 더 빨리 종이컵을 쌓는지 대결을 할 수 있어 더 재미있어요. 완전 재밌겠죠? 아래 더보기 탭을 확인하시면 쇼츠와 블로그로도 만드는 법을 보실 수 있어요. 구독하시면 더 재밌는 놀이 프로그램이 정기적으로 올라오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